자, 마지막 코너입니다. 이번 달 신작 게임 이신계. 자, 4월 달 신작에 대해서 알아보는 이신계 코너입니다. 자, 빠르게 확인해보죠. 4월 3일에 발매합니다. 칼리고입니다.
자, 사후 세계를 걸어가는 워킹 시뮬레이터입니다. 우리가
요단강 익스프레스 체험 시뮬레이터군요.
<laughs> 요단강. 요단강.
근데 그쵸. 요단강하고는 조금 다르긴 한데, 우리가 사람이 죽고 나서 어떤 곳이 펼쳐져 있을까 이게 궁금하잖아요.
<laughs> 요단강.
요단강이 아니더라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씨.
죽고 나면은 뭐가 있는지 동굴 같은 것도 막 지나가고 막 그런데, 그래서 그 사후에 어떤 곳을 지나가고 어떤 걸 겪게 되는지를 체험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그런 워킹 시뮬레이터입니다. 흔히 말하는 워킹 시뮬레이터처럼 사실 전투하거나 이런 부분보다 그냥 쭉 가면서 보는 게 거의 전부인 이런 거기 때문에 뭐
네. 그러면 저기 만납니까? 저기, 옥황상제나 뭐,
없더라고. 없어.
아씨.
그래서 비슷한 건 있어. 비슷한 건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약간 특이한 게임인데, 그 스팀판 같은 경우에는 이게 발매된 지 한참 됐습니다. 8년 전에 나왔어요, 스팀판이.
아우, 엄청 오래됐구나.
네, 그래서 할인도 많이 하는 편이고 지금도 아직 할인 중인지 모르겠는데 그 지난주에 봤을 때 90% 할인해가지고 1,000원에 팔았었습니다. 1,000원 정도? 거의 그 1,000원보다 쌌을 거야. 890원인가 900원인가 어쨌든 엄청 싸게 나왔었는데 아쉬운 게 스팀판은 한국어가 안 들어있어요. 그래서 영문판으로만 플레이를 해야 되는데 이번에 나온 거는 액박판으로 한글이 들어있고요. 액박판 같은 경우에는 12,400원입니다. 정가가. 그래서 가격은 좀 비싸지만 한글이 들어있다라는 거. 이 스팀판으로 체험판이 있기 때문에 그거 먼저 해보고 이제 어떤 느낌인지 본 다음에 구입하셔도 되고요. 스위치판하고 플스판도 있거든요, 이게.
네.
근데 스위치판, 플스판도 한글화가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번에 나온 거는 액박이지만 뭐 본인 원하시는 콘솔로 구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다음은 4월 4일에 발매합니다. Is this game trying to kill me? 라는 게임이네요.
자, 이게 약간 특이한 건데 게임 내에서 게임이 있는 그 이중 액자 구조 같은 그런 게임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소설 내에서 소설 안으로 들어가는 이런 느낌처럼. 그래서 기본적으로 우리가 하는 게임은 3D로 구성되어 있는 그런 곳이고, 이 3D로 되어 있는 세계 안에서 작은 컴퓨터가 있어요. 오래된 컴퓨터. 그 컴퓨터에 들어가서 top view 방식으로 진행되는 그 2D 도트 그래픽으로 만들어지는 요런 그래픽으로의 그 퍼즐을 풀어야 되는 거야. 그 퍼즐을 풀어서 방탈출을 하는 그러니까 아까 말한 게임 내의 그 게임에서 일어나는 일이 그 게임에서 <laughs> 아, 복잡해 죽겠네. <laughs> 자, 어쨌든 2D 게임 안에서 일어나는 일이 3D 게임에서도 그대로 일어나는 거야. 그 방의 구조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퍼즐을 푸는 거에 따라서 뭐 여기에 상자를, 그러니까 2D 게임 내에서 상자 옆에서 상자를 깨면은 실제에서도 여기 게임에
아. 아.
상자가 깨지는 요런 느낌으로 해서 풀어나가는 건데 되게 독특한 게임입니다. 특이한 게임이니까 퍼즐 게임, 플랫포머 게임이나 방탈출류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번 플레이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자, 다음 게임은 4월 9일에 발매했습니다. 사우스 오브 미드나이트입니다.
자, 사우스 오브 미드나이트 일단 어드벤처 게임이고요. 액션 어드벤처 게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미국 남부 지역의 그 민속 문화 그리고 설화 같은 것들을 소재로 하는 액션 게임, 그 어드벤처 게임인데 인디언 같은 느낌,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인디언 같은 느낌. 그러니까 아메리칸 원주민들이죠. 미국 원주민들의 그런 뭐 문화 이런 것들을 소재로 해가지고 만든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게 그 재작년에 2023년 엑스박스 쇼케이스에서 처음 이게 소개됐을 때 굉장히 특이한 그래픽 때문에 좀 호평받았었어요. 그러니까 게임 중간중간에 스톱모션 애니메이션을 이용한 이런 연출도 많이 집어넣었고 게임 자체의 그래픽도 약간 스톱모션 애니메이션스러운 그런 느낌을 잘 살리고 있는 게임이거든요. 자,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이번 달 가장 기대되는 작품 중에 하나였는데 막상 해보니까 출시됐습니다. 4월 9일 날 나왔기 때문에 출시된 되고 나서 해보니까 저 스톱모션 애니메이션 방식이 그냥 볼 때는 몰랐는데 막상 인게임에서 영상으로 보니까 프레임이 뚝뚝 끊기는 <laughs> 느낌이라서 은근히 좀 거슬려요, 저게. 그리고 게임 스토리가 이해하기 되게 힘듭니다. 그러니까 미국 남부 지역의 그 문화라고 하는 그 원주민 문화에 대한 이해가 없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게 뭐지? 뭘 하자는 거지? 이게 우리가 아무래도 중국 문화라든지 인도 문화라든지 뭐 그리스 문화 이런 것들은 우리가 좀 익숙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야, 미국 원주민 문화 우리 아는 거 없잖아, 잘.
카우보이?
야, 카우보이가 무슨 원주민이야. 카우보이는 한참 뒤인데 황금광시대 그때 건데. 그러니까 여러 가지로 좀 이해하기가 조금 어려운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대신에 이게 게임 패스 day one으로 이제 풀렸기 때문에 게임 패스 이용하시는 분들은 한번 찍먹해 보시기 바랍니다. 게임 자체가 나쁘진 않아요. 나쁘진 않은데 여러 가지로 조금 미묘한 부분이 있는 그런 게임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다음 게임은 4월 9일에 발매했습니다. 코만도스 오리진스입니다.
자, 코만도스입니다. 이 설명이 더 필요할지 모르겠는데 실시간 잠입 전술 게임의 시초죠. 그게 코만도스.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예전에 리뷰했던 그 미미 프로덕션의 그 섀도우 택틱스라든지 뭐 데스페라도스 3 이런 것들 얘기할 때, 그런 거 얘기할 때 우리가 얘기하잖아요. 아, 이 게임은요 코만도스류 게임이에요.
그렇죠.
코만도스 같은 게임이에요. 그냥 코만도스라는 것 자체가 하나의 장르명이에요, 사실상. 우리가 소울류, 소울류 이렇게 하는 것처럼 소울류 하면 다 알잖아, 어떤 느낌의 게임인지.
그렇죠.
그런 것처럼 이 실시간 잠입 게임의 대명사가 바로 코만도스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 코만도스의 신작이 나왔습니다. 뭐 내용은 다들 아시겠지만 2차 세계대전을 배경으로 해서 특수부대원들이 여러 가지 임무를 진행하는 뭐 요런 내용이고, 그 임무가 여러 부대원들이 다 서로 다른 스킬을 갖고 있어요. 공병, 뭐 저격수, 드라이버, 마린, 뭐 스파이 이런 식으로 각각의 대원들이 다른 스킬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 스킬들을 잘 활용해서 그 미션을 깨는, 임무를 완수하는, 이게 결국은 이제 목적인 게임인데, 여담으로 좀 얘기하자고 하면 코만도스 시리즈가 최근에 사실 리마스터 버전이 나왔었잖아요. 혹시 두 분 해보셨어요?
또 안 해봤습니다.
저도 안 해봤죠?
이거 리마스터 버전 처음 나왔을 때 한번 해봤는데 답답해서 못 해보겠는 거야.
이게 그리고 코만도스 옛날 작품이 옛날부터도 답답한 것도 답답한 건데, 그 답답함과 더불어서 그 난이도가 말이 안 되는 난이도라서.
그치. 그러니까 엄청 어려운 데다가 불친절해.
예.
그러니까 이번에 리마스터 되면서 UI나 여러 가지를 좀 좋아지게 만들었다고는 하지만 그래봐야 그 옛날 게임 특유의 불편함이 진짜 많았거든요.
그렇죠.
야, 추억 속에서는 진짜 재밌었는데 이제 추억 미화가 무섭긴 해 진짜.
그럼.
자, 그래서 그때 한 몇 시간 하다가 때려쳤었는데 이번에는 완전 신작이니까 한번 기대해봐도 될 것 같고요. 뜬금포로 이게 게임 패스 데이원으로 들어왔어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게임 패스로 플레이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자, 다음은 4월 10일에 발매했습니다. 올인 어비스 속임수를 심판하라입니다.
상당히 특이한 게임입니다. 이거 굉장히 독특한 도박 게임인데, 이게 최근에 그 발라트로가 우리가 되게 재밌게 했던
아, 네. 역대급으로 재밌게 했던.
발라트로가 그게 트럼프 카드하고 그 미국의 대통령 트럼프 말고 도널드 트럼프 말고 포커용 카드.
아, 씨, 트럼프 카드라고 안 하면 안 됩니까?
<laughs> 자, 어쨌든 그 포커 카드하고 포커 룰을 이용해서 로그라이크로 만든 그런 게임인데 사실상은 도박 요소가 없잖아요, 발라트로 같은 경우는.
그렇죠.
그런데도 19금 판정을 받아가지고 좀 논란이 됐었는데 이거는 진짜 포커 게임입니다. 그냥 텍사스 홀덤 방식으로 포커를 하는 게임이에요.
근데 당연히 그냥 포커만 하면 재미가 없죠. 그래서 그냥 포커만 하는 건 아니고 그 스토리상 이게 주인공인 이게 아스아였나? 이름 기억이 안 나네. 어쨌든 그 여자 주인공이 도박 천재야.
음.
그래서 마작이라든지 화투, 뭐 주사위 이런 쪽에서 그냥 다른 도박들을 다 평정한 이 미소녀 느낌의 이 도박사 애가 그 포커 쪽으로, 그러니까 약간 사기 포커를 당했어. 그러고 나서 한번 내가 두고 보자 해가지고 다 씹어먹는 이런 스토리인데, 배경이 되는 도시가 도박 특구야.
음.
그 지역은 도박을 뭐 무제한으로 해도 되고 도박이 거의 모든 가치의 척도가 되는 거의 그런 곳에서 도박으로 그 이제 그 지역에 이 사기꾼 포커 치는 그런 모임 같은 게 있어. 사기꾼 모임 같은 거.
어,
얘들을 마녀라고 부르거든, 여자애들을.
어,
사기꾼 애들 마녀인데 이 마녀들을 차례차례 하나씩 잘근잘근 씹어먹는 요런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래픽 느낌이라든지 캐릭터가 좀 약간 반쯤 맛이 간 이런 미소녀 캐릭터들 이런 게 여러 가지로 좀 단간론파 냄새가 좀 나요.
음. 음.
그래서 약간 네온 느낌의 그런 색감이라 그 색깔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그래서 그 내용 자체도 이게 순수하게 그냥 포커로만 하는 게 아니라 스킬 같은 것도 쓰고, 그다음에 뭐 여러 가지 제약이 좀 걸려 있는 상태로 그 게임을 한다든지, 그다음에 뭐 스토리 전개를 하면서 그걸 좀 풀어내기도 하고 뭐 이런 식이라서 좀 독특한 게임입니다. 그 게임 자체도 좀 저렴해요. 이게 인디 게임이라서 가격이 지금 출시 할인 적용 받아가지고 2만 원 안 됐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네.
19,000 얼마 이 정도였으니까 가볍게 즐기기 괜찮은 거고요.
음.
데모판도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데모판 있으니까 데모 먼저 한번 해보셔도 되고요. 생각보다 약간 독특한 도박 게임이니까 텍사스 홀덤 포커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번 플레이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자, 다음은 4월 10일에 역시 발매 했습니다. 초차원 게임 넵튠입니다. 게임 메이커 R 에볼루션.
뒤에까지 얘기하셔야 돼요. <laughs> 네, 그까지 얘기해야 돼요.
아우씨.
자, 그렇죠. 자, 왜냐면 초차원 게임 넵튠이 하도 많으니까 시리즈가. 자, 어쨌든 한때 노우미의 최애 게임 중 하나였죠.
아, 못해 이제. 안 해.
근데 이제는 손절했지만 한때는 <laughs> 최애 게임이었던 넵튠 시리즈의 신작입니다. 일단은 넵튠 시리즈 자체가 이제 콘솔 게임기라든지 콘솔 게임 회사들을 모에화 해가지고 이렇게 만들었던 요 RPG 게임이었는데, 초기에는 사실은 되게 재밌고 독특했었어요.
음.
기발한 내용이 많았어요. 그러니까 각각의 게임기라든지 게임 회사들의 그 특징을 뽑아가지고 게임 캐릭터로 만들어내서 약간 모에화가 되게 잘 됐었죠.
그런 그러니까 말 그대로 세가 새턴의 느낌, 뭐 플스의 느낌, 엑스박스의 느낌, 뭐 이제 이 그런 각각의 게임기들이 가지고 있는 상황이나 그런 부분들을 게임 캐릭터의 성격으로 이제 잘 녹여내 가지고, 그리고 게임 내에서 나오는 그 여러 가지 패러디들 이런 부분들도 덕후들이 좀 좋아할 만한 내용이 많았거든요.
그렇지.
음.
근데 그게 좀 시리즈가 진행되다 보니까 조금 스토리도 애매해지고 기본적으로 그래픽이 죽어라고 발전이 없었거든요.
발전이 없어 얘네들은. 아니 저렇게 캐릭터 잘 만들어 놓고선 씨, 출렁출렁도 좀 하고 좀 아니 애들이 뭐 이렇게 성장을 못해 미친놈들은.
그치. 그러니까 이게 처음 나올 때가 플스 3 때 나왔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플스 3 때 나왔을 때도 그래픽이 구렸고, 플스4로 넘어와서도 플스2급 그래픽을 보여줬었고, 지금 시기에 와서도 그래픽이 정말 구립니다. 그래서 진짜 캐릭터성 하나 믿고 진짜 스토리도 신경 안 쓰고 그래픽도 신경 안 쓰고 진짜 여러 가지로 총체적 난국이었는데, 어쨌든 오랜만에 신작이 나오긴 했고요. 게다가 지금 이번에는 게임 메이커 레볼루션이거든요. R 에볼루션. 그래서 게임 회사를 경영하는 요소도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게임 회사를 키워가지고 세계적인 대기업으로 만들어내는 게 목표인 요런 게임인데, 노미님 혹시 하실 건가요?
안 해, 이씨.
자, 노미가 하면 저도 하려고 했는데 노미 안 하니까 저도 패스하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다음은 또 4월 10일에 발매했습니다. 스틸 시드라는 게임입니다.
자, SF 배경으로 진행되는 액션 어드벤처 게임이고요. 그래픽 느낌이나 연출만 보면은 그 플스3 시절에 나왔던 거, 플래티넘 게임즈의 그 뱅퀴시라든지 메탈 기어 라이징 요런 느낌처럼 약간 화려한 뭐 연출 이런 것들, SF적이고 안드로이드 뭐 이런 느낌 나오는 요런 느낌으로 보이는데, 실제 게임은 액션, 뭐 전투 액션보다는 약간 파쿠르를 이용해서 이렇게 이동하면서 퍼즐 요소를 좀 풀어내는 이런 어드벤처 게임에 가까운 게임입니다. 그래서 전투도 들어있기는 한데 전투 파트보다는 그 말씀드린 것처럼 스텔스 기능을 이용해서 좀 잠입을 하는 전략적인 요소가 좀 더 강한 이런 게임이고요. 스팀판은 4월 24일에 출시인데 이게 콘솔판은 4월 10일로 좀 빨리 출시가 됐고요. 일단 데모가 올라와 있으니까 먼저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자, 다음은 12일에 발매 예정입니다. 포에버 스카이즈입니다.
이것도 약간 독특한 게임인데, 멸망 위기에 처한 지구에서 비행선을 띄워가지고 이 비행선에서 살아남는 약간 포스트 아포칼립스 생존 게임 이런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음. 음.
비행선에서 살면서 여기저기 이동도 하면서 뭐 비행도 다니고, 그다음에 비행선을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그러니까 밖에서 파밍해가지고 그 재료를 가지고 장비도 만들고 비행선도 업그레이드하고 살아남아야 되는, 오늘 소개했던 체르노빌 라이트처럼 좀 약간 척박한 상황, 힘든 상황에서 살아남는 요런 생존 요소, 이런 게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일단 당연한 얘기지만 크래프팅 요소가 좀 강한 편이기 때문에 그런 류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스팀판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 얼리 액세스로 이미 출시를 했고 평가도 괜찮은 편입니다. 대신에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1인칭 게임, 그러니까 FPS처럼 이제 1인칭으로 진행되는 데다가 비행 요소까지 좀 있다 보니까 하늘에서 이렇게 이동하고 조종하고 이런 것도 좀 있거든요. 멀미에 약한 사람이면, 3D 멀미에 약한 사람이면 이거 진짜 손도 못 댑니다.
쥐약이겠네.
네, 그래서 한번 일단 영상이나 이런 거 좀 보시고 해볼만 하겠다 싶으면 한번 플레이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자, 다음 게임은 17일에 발매 예정입니다. 바이오닉 베어입니다.
베이입니다. 바이오닉 베이고요.
베이.
자, 일단은 게임 그 공식적인 제작사에서 써놓은 공식적인 게임 설명은 대략 이렇습니다. 한 과학자가 독특한 텔레포트 장치를 사용하여 창의적인 기술, 치명적인 함정, 숨겨진 비밀로 가득한 고대 생물 기계학의 세계를 탈출합니다. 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아니, 모르겠는데?
자, 그냥 실제 게임은요, 한마디로 림보나 인사이드 같은 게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2D platformer, 퍼즐 플랫포머 게임이고요. 대신에 그래픽이 좀 좋아진, 그리고 게임 내에서 여러 가지 기믹들이 그 림보나 인사이드가 딱 생각나는 딱 그런 느낌이에요. 이 그래픽 연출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고, 여러 가지로 게임의 물리 엔진 같은 것들이 좀 리얼하게 되어 있으면서 그걸 이용하는 요소들도 좀 많이 있어서 그냥 림보나 인사이드를 재밌게 즐기셨던 분들이라면 한번 플레이해봐도 될 것 같은 그런 게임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다음은 18일에 발매 예정입니다. 루나 리마스터드 컬렉션입니다.
개인적으로 제가요, 신작 게임 이거 소개할 때 이식작이라든지 리마스터 게임은 잘 소개를 안 하거든요. 이번 달만 해도 사실 데이즈 곤도 리마스터 나오고 포르자 호라이즌 5가 플스5판으로 또 발매되니까 되게 큰 것들인데 걔들 소개 안 합니다. 그런데 이것은 소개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루나인데.
루나 리마스터 컬렉션, 메가 CD로 나왔던 그 루나 실버스타 스토리하고 루나 이터널 블루 두 개의 합본이고요. 솔직히 얘들은 지금까지 진짜 지겹도록 이식했던 작품이에요. 뭐 새턴판도 나왔었고 플스판도 나왔었고 PSP판, 뭐 PC판 다 나왔었고, PC판이 아마 한글화도 정식으로 됐던 걸로 기억하는데, 어쨌든 뭐 지금까지 올드 게이머들이면 한 번씩은 다 해보지 않았을까 싶을 정도로 많이 이식됐던 게임이거든요. 그래도 명작입니다.
진짜 개인적으로 게임와치 게임 중에서 그란디아하고 함께 이게 정말 최고의 명작이라고 생각되는데 특히 음악이 정말 좋아요. 특히 루나 실버스타 스토리 처음 초기에 그 남자 주인공이 루나 만나러 갔을 때 루나가 이렇게 흥얼흥얼하는 그 허밍으로 하는 요것도 그렇고 배경음악으로 나오는 것들, 이게 지금 들어봐도 정말 좋습니다. 음악이. 약간 아쉬운 건 이게 정가가 7만 원대거든요. 정가 기준으로. 이게 다운로드판하고 패키지판이 가격이 좀 다른데 뭐 다운로드판이 조금 더 저렴합니다. 근데 그래도 이게 리마스터라는 걸 감안하면 조금 비싼 느낌이잖아요.
그렇죠.
그래도 이게 게임 두 개를 합본으로 하고 있다는 데다가 그 둘 다 한글화를 했다라는 부분. 보통 루나 실버스타는 한글화가 잘 됐었는데 이터널이 한글화가 안 됐던 걸, 이터널 블루가 한글화가 잘 안 됐던 것 같기도 하고, 어쨌든 정식 한글화가 됐다라는 부분을 감안하면은 나쁜 가격은 아니니까 요 시리즈 좋아했던 분들, 추억이 있었던 분들이라면 꼭 구입하시기 바랍니다.
네.
아, 다시 봐도 좋네.
럭키짱님도 채팅에서 사셨다고. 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 다음은 24일에 발매 예정입니다. 아랑전설 시티 오브 울브즈 스페셜 에디션입니다.
자, SNK 아직 안 죽었습니다.
야, 언제적 아랑전설이야.
야, SNK 아직 있어? 야, 요즘 신작 안 나오지 않나? 라고 할 때, 야, 나 아직 안 죽었다. 아빠 아직 안 잔다를 보여주는 듯이 아랑전설 신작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그 90년대에 2D 격투 게임들이 진짜 한참 많이 나왔던 그 시절에, 그 리저 시절, 그때 진짜 정말 격투 게임 쏟아졌잖아요. 온갖 게임들이 다 나왔잖아.
그렇죠, 그렇죠.
그 와중에 진짜 스트리트 파이터 히트치고 나와서 그 아류작들 나왔던 건데, 그 와중에 진짜 확실하게 자기만의 스타일을 완성시켰던 몇 안 되는 작품이 아랑전설이었거든요.
아우. 아랑전설은 이 스테이지 횡이동을 갖다 놓으면서 엄청난 그니까 뭐라 그러죠? 그러니까 기존 격투, 그러니까 이 2D 격투 게임과는 다르게, 다른 모습을 많이 보여준 게임이죠, 사실은.
그렇죠. 2D 격투인데 꼭 3D처럼 약간 입체감을 줬던 그런 게임이라서, 그리고 주인공들 캐릭터를 되게 잘 뽑았어요. 테리 보가드,
그렇죠. 테디 보가드, 앤디 보가드, 아, 앤디 가르시구나.
앤디 가르시아,
앤디 가르시아. 그 다음에, 저기, 시라누이 마이도 여기 출신이잖아.
조이 가시 이런 애들. 그치. 그치. 그러니까 진짜 정말 매력적인 캐릭터들이 많은 그런 게임이기 때문에
나는 그 바텐더 여자애.
킹.
킹. 어.
걔는 여기 출신은 아니지.
그치.
아, 그래?
걔는 용호의 건 출신이지.
아, 걔는 용호의 건이구나.
출신으로 따지면 걔는 용호의 건 출신이지.
아, 그러네, 그러네.
그쵸.
맞네, 맞네.
자, 어쨌든 이번 작 같은 경우에는 요즘 최근에 이제 격투 게임 흐름에 맞춰가지고 스타일은 2D 스타일이지만 그래픽은 3D로 만들어져 있는
약간 스트리트 파이터 느낌 나게.
그쵸, 스트리트 파이터처럼. 근데 솔직히 말하면 SNK 같은 경우에 초기에 그 사무라이 쇼다운 3D로 만든 것도 그렇고 이게
놀비티비님이 말씀하시네. 앤디 보가드 맞다고. 그래, 테리랑 형제라고 나도 알고 있었거든.
아, 로버트 가르시아구나. 아, 그렇구나. 맞네요. 앤디 보가드군요. 아, 그렇군요.
앤디 보가드.
제가 착각했네요.
테리 보가드, 앤디 보가드.
아, 그렇군요. 아, 제가 착각했습니다. 용어의 끈하고 자꾸 헷갈려. 자, 근데 어쨌든 SNK가 원래 초기에는 그래픽이 되게 구렸는데 지금은 좀 노하우가 좀 많이 쌓여가지고 그래서 꽤 괜찮은 연출을 좀 보여줍니다. 그래픽도 그럭저럭 좀, 물론 최근의 그 스트리트 파이터나 이렇게 이거 좋은 거, 그 뭐야, 아크 시스템 웍스 맞죠?
네.
얘들 게임만큼의 그 느낌은 못 보여주는데,
야, 이 사람들, 아제트가 뭐 하나 틀리니까 채팅이. <laughs> 로버트 가르시아입니다.
아, 앤디 가르시아가 영화 배우였구나.
앤디 가르시아는 영화 배우죠.
아, 저 요즘 나이가 들어가지고요.
<laughs>
머리에서 기억이 가물가물해요. 제 기억 잘 안 납니다.
아니 그런데 또 채팅창에서 하늘과 바람과 별님이 앤디 가르시아가 용의 거린가 그랬더니 앤디 가르시아는 영화 배우죠. <laughs> 이러고 서로 지금.
자, 그렇군요.
<laughs>
아, 요즘 진짜 기억이 잘 안 나. 가물가물해. 자, 어쨌든, SNK에서 오랜만에 나오는 아랑전설 시리즈고요. 솔직히 얘들이 서버나 매칭 문제가 조금 종종 나와요. 신작들 나오거나 그 구작들 이제 온라인 대전 가능하도록 이렇게 내놓는 경우에도 약간 좀 걱정되기는 하는데, 어쨌든 대전 격투 게임 좀 팬이라거나 시리즈 팬들이라면 한 번쯤 구입해봐도 될 것 같긴 합니다.
네.
아쉬운 거는 최근에 이제 격투 게임 붐이 좀 죽어가지고 과연 얼마나 팔릴지 조금 걱정스럽긴 합니다.
그렇습니다. 자, 다음은 4월 24일에 발매합니다. 클레르 옵스퀴르 33 원정대입니다.
자, 이번 달 최대 기대작입니다. 일단 게임을 한마디로 설명하면요. 서양에서 만든 동양식 RPG. 그러니까 프랑스에서 만든 일본식 턴제 RPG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그래픽이라든지 캐릭터 느낌은 좀 서양식 그 코믹 북에서 나오는 것 같은 그런 느낌.
네.
그 저 뭐죠? 워킹데드 이런 만화책에서 나올 것 같은 요런 느낌의 스타일인데, 게임 진행이라든지 전투 방식은 턴제 RPG입니다. 그러니까 예전 걸로 얘기하자고 하면 그 엑스박스 360 시절에 나왔던 라스트 렘넌트라든지 뭐 엔드 오브 이터니티 요런 느낌도 좀 생각이 나기도 하고, 최근 게임으로 치면 전투 방식에서는 슈퍼마리오 RPG의 요소도 들어있습니다. 그러니까 공격이나 회피할 때 내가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이제 명령으로 해서 command 지정해서 공격 눌러놓고 공격할 때 타이밍 맞춰가지고 이렇게 버튼을 한 번 더 누르면 더 강하게 공격이 되고, 회피할 때도 적이 공격 들어올 때 내가 회피를 한다거나 방어를 한다거나 그런 거를 타이밍 맞춰서 버튼을 누르면은 내가 좀 더 이득을 보는 요런 느낌으로 진행이 되는 이 전투 방식이거든요.
음, 음.
그래서 사실 최근에 있는 오히려 일본식 RPG들이 요즘 JRPG라고 말하기 애매한 게 일본식 RPG들이 점점 턴제 전투 방식에서 실시간 액션 전투로 넘어가고 있잖아요.
바뀌고 있죠, 점점.
뭐 예를 들면 테일즈 시리즈도 마찬가지고 뭐 스타오션이라든지 파이널 판타지 이런 것들이 다 오히려 이쪽에서는 액션성을 키우는 쪽으로 가고 있는데, 반대로 이 33 원정대 같은 경우에는 서양 게임인데도 일본식 RPG에서 많이 쓰던 방식의 전투 방식을 도입을 해가지고 조금 특이한 게임이고요. 스토리가 되게 흥미롭습니다, 이거. 그러니까 이게 33 원정대라는 게 자, 제아동이 33 원정대가 어떤 의미인 것 같아요?
약간 반지원정대 같은 느낌인 건가?
그럼 33명이 가는 이런 느낌인가?
음, 음,
요런 느낌이 들잖아요. 그건 임모탈스 33이고, 이번 33 원정대 같은 경우에는 그 설정이 페인트리스라고 하는 화가가 있어요.
음, 음.
얘가 1년에 한 번씩 일어나가지고 그림을 그리는 거야. 그림을 그리면서 이제 숫자를 적어. 요 숫자를 적으면 이 숫자에 해당되는 나이의 모든 사람들이 다 죽어요.
어, 내가 만약에 44 이렇게 적었어.
근데
그럼 그때 44세 다 죽는 거야.
그럼 다 죽는 거야. 그래서 지금 그래서 얘가 내일 이 화가가 이제 근데 어떻게 알게 된지 모르겠는데 내일 화가가 33을 적을 예정이야.
족같은 새끼네. 음.
그러면 지금 33살들은 어떻게 해야 돼?
그래, 죽이러 가야지.
그치, 그 스토리예요. 그러니까 내일 이제 페인트리스라는 얘가 33을 그릴 거라고 알려져 있는 거지. 그래서 죽기 싫은 33살들이 모여가지고 야, 우리가 그 화가를 먼저 죽여버리자.
음,
그럼 우리가 살 수 있잖아.
음,
그렇게 해서 33살 애들이 모여가지고 화가를 죽이러 가는 원정대. 이거 1에 33 원정대입니다. 스토리 되게 특이하잖아요.
음. 괜찮네요.
근데 스토리만 보면은 되게 애매한 게 내일 33을 그릴 건데 오늘 떠나면 야, 그럼 게임상 스토리가 하루짜리잖아.
하루.
그래서 과연 어떤 식으로 스토리가 진행될지 되게 좀 궁금한 게임이에요. 흥미진진한 게임인데
음.
한 달도 아니고 하루잖아. 내일이잖아.
그러니까 하루잖아, 하루. 그래서 이거 어떤 식으로 진행하려는 거지? 되게 궁금한 게임인데 게임 패스 day one입니다. 그래서 게임 패스 이용하시는 분들은 바로 플레이하실 수 있으니까.
근데 33인 줄 알고 딱 죽였어, 그 화가를, 얘네가.
근데
근데 화가가 죽으면서, 씨발, 34 쓸라 그랬는데, 개새끼들, 이러면 어떡해.
어차피 33면은 또 괜찮아요. 야, 이거 살려줘야지. 살려야지.
이미 죽였는데, 죽으면서, 씨발, 사실은 34였는데 개새끼들 이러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참 살렸는데. 그래서 다시
야, 일찍 말하지. 일찍 말하지.
살려줬더니 씨 30, 33을 딱 써. 이런 개씨 막장 드라마잖아 그건. 어?
자, 스토리 궁금하신 분들 꼭 플레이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자, 다음은 4월 29일에 발매합니다. 타워본입니다.
자, 타워본 스토익 스튜디오에서 만든 게임이고요. 스토익 스튜디오가 앞에 뭐 만들었더라? 특이한 거다. 저 배너사가 만들었던 곳인가? 네, 기억이 안 나는데. 어쨌든 4인 멀티플레이가 가능한 횡스크롤 액션 RPG입니다. 제가 말을 이렇게 하면 그게 뭐예요? 이러실 수 있는데 어떤 게임이냐면 전형적인 판타지 세계관에 검과 마법으로 막 싸우고 고블린이나 오크도 나오고 약간 중세 판타지 세계관에서 진행되는 4인용 벨트 스크롤 액션 RPG예요. 이게 재밌는 게 저는 요거를 딱 보고 나서 제일 처음 떠오른 게 가디언 히어로즈였거든요. 가디언 히어로즈 같은 그런 게임입니다. 중세 판타지에서 4인 멀티가 되는 게임이니까.
그렇죠.
횡스크롤 액션 게임이니까. 그리고 조금 더 생각하면 던전 앤 드래곤즈도 그렇죠. 최근 게임으로 얘기하면은 드래곤즈 크라운이거든요. 그러면은 대부분 다들 어떤 게임인지 그냥 상상이 될 거예요. 근데 참고로 이거 20대 <laughs> 게이머한테 이 게임을 딱 보여주고 설명을 해주니까 던파네? 아, 이게 다르구나.
그렇지. 그렇지. 던파지.
어쨌든 이거면 <laughs> 게임에 대한 설명은 더 필요 없을 것 같아요. 대략 그런 게임입니다. 던파 같은 게임, 던전 앤 드래곤즈 같은 게임.
네. 네. 그렇습니다. 4월 달에 발매하는 한글 게임들, 한국어 게임들을 쭉 알아보는 이신계. 4월 달 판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참고로요. 지금 방금 마지막 그 설명드렸던 타워본도 마찬가지고요. 33 원정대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고, 앞에 뭐였었죠? 게임 코만도스 오리진, 사우스 오브 미드나이트 모두 게임 패스 day one으로 풀리는 게임입니다. 그러니까 이번 달은 게임 패스 day one, 그 게임 패스 구독하시는 분들은 게임 살 일이 없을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네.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